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분의 사역을 맡기시기 전에 베드로가 주님을 진정 사랑하는지 물으셨습니다. 왜 베드로의 사랑을 확인하셨을까요? 여러 가지 설명을 찾을 수 있으나 답은 간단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사명이건 사역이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감당하는 사명과 사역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연인 관계만 예를 들어도 감정 없는 의무적 행동뿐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할까, 무엇에 충성할까 이전에 어떻게 주님을 사랑할까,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삶이 무엇일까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사랑하면 그 사랑이 표현되듯이 주님을 진정 사랑하게 되면 나의 삶을 통해 그 사랑이 표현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